안녕하십니까. 야 한국사 밤의 대학 교수 찢어진 백과사전 김한국입니다. 오늘은 낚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낚시 얘기. 참 김한국이 넌 참 별거 다 한다. 참 저도 보면 제가 정말 별거 다 했어요. 옛날에 또 낚시에 또 한동안 또 미쳐 다니기도 하고 당구에 또 미친 적도 있었고 뭐 하여튼 그랬는데, 우리 그 옛날에 아버님이 정말 옛날 한 60년 전부터 낚시를 다니셨었어요. 은행에 다니셨는데 일요일 날 되면은 그냥 하루 그냥 은행에 일이 많으니까 하루 쉬어야 됐다 그러면 이제 혼자 낚시하러 가시고 그랬는데, 저는 그때 뭐 너무 애기 때라 못 따라갔는데 그 집에 일본제 낚싯대가 좋은 게 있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이렇게 대나무로 된 낚시 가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제 붕어 이런 거 잡으면 아버지가 갖고 와. 그럼 거기다 이렇게 풀 같은 거를 깔아갖고 이렇게 비닐 같은 걸, 비닐도 잘 구하기가 힘드니까 하여튼 뭘 깔고 이렇게 비닐을 이제 풀을 깔고 거기다 붕어를 넣고, 이 대바구니니까 물이 줄줄 새는데도 물을 좀 잔뜩 뿌려갖고 오면 붕어가 살아있어. 그럼 우리 집 마당 한옥집이었거든요. 한옥집 옛날에 그 마당에 보면은 항상 이렇게 수돗물 이렇게 받는 데가 있잖아요. 이렇게 벽돌로 싸갖고 이렇게. 그게 수채야, 수채. 수채라는 겁니다. 거기서 겨울 되면 김장 배추도 거기다 절이고 그렇게 하는 다용도입니다. 거기서 여름에는 거기서 애들 막 목욕도 시키고 엄마 아버지 머리도 감고 뭐 등목도 하고, 그래서 그게 수채야. 그래서 거기 물 빠져 내려가는 게 그게 이제 수채구멍이야, 수채구멍. 에? 그래서 수채구멍을 이렇게 막아놓고 거기다가 붕어를 살려놓고 한 이틀씩 살리고 그랬던 기억이 많이 나는데, 그때 이제 제가 중학교 때 낚시를 우리 집에 낚싯대 있는 걸 알았지. 한동안 안 썼으니까 그걸 찾아내갖고 낚시를 간다고 한강에 갔어요. 근데 그때는 낚싯대도 귀하지만 낚싯줄이 귀할 때야. 이렇게 지금처럼 막 싸게 막 팔질 않아요. 그리고 뭐 중학생 때 돈이 어딨어? 낚싯줄이 어딨어? 그 아버지가 갖고 있는 낚싯줄에 이렇게 낚싯줄이 이게 잘 펴지지도 않아. 하도 감아놔갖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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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걸 갖다가 다 매듭 풀러서 낚싯바늘도 딱 하나 거기 묶여 있는 거 딱 하나. 찌도 뭐 그때 수수깡으로 된 거였어. 수수깡. 에? 수수깡 알죠? 그 수수깡으로 다. 그러니까 장비라고는 딱 그거 하나야. 거기다가 낚싯줄이 끊어지거나 바늘이 어떻게 터지거나 그러면 끝이야. 지금으로 말하면 현충원, 동작대교 밑에 쪽에 저 이수교 쪽에서 나오는 샛강하고 이렇게 강이 만나갖고 거기에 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거기에 그 한강 낚시꾼들이 거기 많이 왔는데, 그때는 이제 그 노량대교라고 올림픽대로 그 길이 없을 때니까 거기가 이제 현충원 국립묘지에서 내려와서 한참 걸어 내려와야만 낚시를 할 수가 있었어. 거기서 이제 강태공들이 낚시를 하다가 붕어, 잉어 이런 게 잡혀 올라오면은 아, 막 손맛 좋다 그러고 뭐 잡아 올리고 그랬는데, 거기에 쏘가리, 장어, 민물장어 아시죠? 배 노란 거 이런 게 잡혀 올라오면 낚시꾼들이 막 욕해요. 신경질을 내고 이런 씨. 왜냐? 쏘가리는 등에서 비늘로 쏘고 장어는 바늘을 꾸떡 생켜버려. 그러니까 이걸 장어는 바늘을 끊어서 장어를 버려버렸어요. 그때는 민물장어를 안 먹어. 그리고 쏘가리는 워낙 이 빼기가 힘드니까 그냥 아예 뭐 이렇게 불로 성냥불 켜갖고 이렇게 끊어버려. 그러면 낚싯바늘 하나 날아간 거야. 그러니까 막 승질을 내고 그럴 때가 있었어요. 지금 같아봐. 자연산 쏘가리에 자연산 장어면 어휴, 저기 지금 행주대교 밑에 거기 가면은 지금도 거기 그 동네 허가 받으신 어부들이 민물장어 잡는데 한 두 마리 잡혔다. 그럼 막 어디 회장님들 사장님들한테 전화해갖고 회장님 장어가 올라왔습니다. 그거 가만 놔둬 내 거야. 그리고 미리 돈 예약하고 와서 먹고 그 정도인데, 그 당시에 한 50년 전에는 그 장어하고 쏘가리가 그렇게 아주 그냥 홀대받던 때가 있었습니다. 제가 그 저희 처갓집 양평 쪽에 이렇게 소류지, 이렇게 강 옆에 있는 저수지를 갔다가 이제 갔는데 밤낚시를 갔어요. 저희 아들내미하고 또 그때 이제 오서방 오재미 씨가 낚시를 좋아합니다. 그 친구는 그 오로지 그 취미가 낚시야. 낚시 도사야. 사실은 도시어부에 이경규 이런 친구들보다 오재미가 사실 나가야 됩니다. 그 낚시. 근데 오재미 씨는 그 종목이 바다 낚시보다는 민물 낚시 쪽인데 낚시를 잘하고 아주 한번 자리 잡아 앉으면 응댕이가 무거워갖고 한 2박 3일씩 그냥 파고드는 친구인데, 같이 갔는데 뭐 오재미고 뭐고 없어. 우리 낚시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이 한 여러 명이서 밤낚시 갔는데 아무도 못 잡는 거야. 찌가 그냥 말뚝 박았어. 이 낚시꾼들 말 맞다나 딱 서 있어. 아무도 못 잡는데 저쪽에 한 5, 60m 떨어진 데서 혼자서 첨벙 첨벙 하면서 고기를 계속 건져내네. 야, 그래서 제가 거기 쓱 갔어요. 근데 이 낚시하는 사람들은 사실 좀 성격이 좀 약간 외향적인 사람들도 있지만 좀 내성적인 사람들, 그냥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혼자 낚시 다니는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쓱 다가가니까 풀숲 소리가 쓱쓱 나니까 이 사람이 극도로 경계심을 탁 하는 게 보여. 그러더니 고개도 안 돌아다 봐. 왜냐하면 이 낚시꾼들은 서로 눈을 잘 안 마주칩니다. 그러더니 이렇게 하더니 내가 가까이 가니까 <clears throat> 이런 거야. 오지 말라는 거지. 그래서 제가 아유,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한국입니다. 그때만 해도 뭐 대한민국에서 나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 저 개그맨 김한국입니다. 그랬더니 맞으시네? 웬일이세요? 아, 저쪽에서 낚시 왔는데요. 우리 몇 명이 같이 왔는데 이 낚시 도사들도 같이 왔는데 지금 입질 아무도 못 봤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계속 건져내세요? 아, 이거 얘기 안 해야 되는데 사실요, 저 후에 송어 양식장이 터졌어요. 벽이 무너져갖고 송어가 지금 저 바다, 저 강물 쪽으로 쓸려갖고 일로 몇 마리 들어왔는데 지금 여기 붕어 이런 거, 향어, 떡붕어 뭐 이런 거 없고 지금 이 송어 제가 잡아냅니다. 근데 이거 지렁이 떡밥 이런 거로 안 되고 닭심장 갖고 왔어요. 닭심장. 닭심장이라 그래봐야 요만하지 뭐. 이거 갖고 왔는데 제가 몇 개 드릴 테니까 가서 한번 해봐요. 그래, 그거 잘라갖고 넣었더니 대번에 입질이야. 그게 냄새가 좀 나글랑요. 그 몇 마리 잡았어. 그 양반 덕분에. 그리고 이 미국 낚시 조크 중에 유명한 조크가 있는데 미국 그 할아버지 낚시꾼이 혼자 낚시 다니면서 배낚시 혼자 다녀. 혼자 저 호수에 가서 배낚시하면서 저녁만 되면 바에 와갖고 아, 오늘 뭐 1m 30cm짜리 뭘 잡았다. 오늘은 뭐 1m 20짜리 잡았다. 아, 오늘은 뭐 내가 들다가 뒤로 자빠졌다. 뭐 혼자 뭐 매일 그러니까 그 바에 오는 손님들이 그 아저씨만 오면 아무도 안 믿어. 그거 어딨냐고 물어보면 놔주고 왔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 아저씨 오면 뭐 혼자 떠들든지 말든지 아무도 신경 안 쓴대. 하루는 이 아저씨가 오더니 아무도 안 쳐다보니까 위스키 한 잔을 먹으면서 손을 이러고 있는 거야. 탁 손을 탁 이러고 있으니까 누가 아저씨 오늘은 왜 고기가 왜 뭐 피레미가 잡혔어요? 그게 뭐예요? 그랬더니 하하 참나, 오늘 잡은 고기는 고기 눈하고 눈 사이가 이만하더라고. <laughs> 야, 고기 대가리가 이만하면 얼마나 되는 거야?
어째 웃고 그래? 선생님.
이 낚시는요, 민물 낚시는 이제 저수지에서 낚시를 하면 포인트가 있습니다. 포인트가. 어떤 때는 물이 들어오는 입구에서 하는 때가 있고, 어떤 때는 그 댐이 있는 깊은 데서 하는 데가 있고, 물 빠지는 데서 하는 데가 있고, 또 저쪽에 나무 밑에서 하는 데가 있고, 때마다 이게 포인트가 달라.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이 좌대를 설치해줘요. 좌대. 좌대가 뭐냐면 그 영화 섬이란 영화 있죠. 섬. 그 섬에 보면 그 여자 주인공이 이렇게 보드 져갖고 한참 가면 저수지 한가운데 이렇게 집이 하나 이렇게 트 있으면 그 집에서 이렇게 낚시하고 그러는 거. 거기 이제 화장실은 이렇게 마룻바닥 뚜껑 열면 그냥 바로 거기 물이야. 거기가 화장실이야. 근데 요즘은 그런 좌대에 가면요, 형광등 다 들어오고 에어컨, 냉장고, 선풍기, 가스레인지까지 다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그 좌대는 그런 거 없던 시절에. 그러면 가면은 그 포인트 쪽에다가 좌대를 이렇게 몰아서 거기다 기둥을 박아서 수심이 한 6, 7m 정도 되는 데다가 이 파이프를 박아서 좌대를 설치해 주는데, 이거를 일렬로 이렇게 쭉 설치해 주는 게 아니고 지그재그로 이렇게도 있고 좌대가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도 있고 이렇게 있어요. 그럼 거리가 한 최소한 한 20m, 멀게는 30m 이렇게 떨어져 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낚싯대 한 4칸대 뭐 이런 거는 뭐 몇 메다씩 되니까 서로 이제 피해 안 줘야 되니까. 그 딱 한데 낚시를 하면 보름달이 뻑 뜨거나 도로에 이게 뭐야 가로등이 막 있거나 이런 데서는 낚시가 잘 안 돼요. 이 물빛이 환하게 비치면 밤 낚시가 잘 안 됩니다. 그리고 껌껌한 날 낚시를 해야 돼. 그러니까 깜깜하지. 그런 날이 고기 잘 잡히니까. 그냥 좀 조용한 데서 이게 탁 하면 캐스팅이라고 그럽니다. 캐스팅. 낚시 이렇게 탁 밑밥을 탁 잡아서 탁 던지면 탁 탁 그 소리만 나는 거야. 그러면 고기 잡았다 그러면 이 향어 같은 거 큰 게 잡히면 피아노 소리가 납니다. 탱탱탱탱탱탱 이런 소리가 나요. 이게 잡아당기는 그 낚싯줄 소리가 땡땡땡땡땡땡 그 무슨 중국 경극하는 소리가 그런 게 나. 그런 소리만 들리는 거야. 낚싯대에서는 그 탁 잡아내고 그러면 탁 그 서로 낚시꾼들끼리는 별로 말도 안 해요. 이렇게 탁 하는데 이게 내 낚시 초보자가 오면은 낚시를 건져서 바늘에서 밑밥을 낄 때 이 밑밥도 이 서울 사람들은 밑밥 그러죠? 전라도 사람들은 입감 그래요. 입감. 그리고 또 각 지역마다 또 이게 다 달라. 밑밥, 밑감, 뭐 미끼 뭐 이렇게 달라. 이거를 끼니까 안 보이니까 초보자들은 랜턴, 후라시 이만한 거를 이렇게 켜고 이거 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걸 바닥에다 놓고 밑밥을 끼면은 이 불이 랜턴이 좀 밝아요? 이게 이렇게 쭉 저 앞으로 불빛이 이렇게 쭉 갈 거 아니야. 그럼 저쪽에 좌대는 이쪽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불빛이 가면 내 눈앞으로 불빛이 오면 낚시 찌가 안 보여요. 그러면 저쪽에서 아이고 많이 잡으셨어요? 잘 안 나오죠? 그게 뭐냐면 불 좀 잘 관리하라 이런 뜻이야. 랜턴 불을. 근데 이 초보자는 모르고 에, 잘 안 나오네요. 아유, 많이 잡으세요. 그리고 계속 불을 이렇게 놓고 또 했다가 또 거져. 아유, 계속 안 나오시나 봐요. 그러면 예, 안 나와요. 그러면 이거 불 조심하라는 걸 모르고 계속 그쪽으로 불을 붙이니까 한 세 번째 되면 그 불 좀 조심합시다. 그러면 뭐라고요?
랜턴 좀 똑바로 키라고. 예. 너 누군데 반말이야, 그러면. 반말 안 하게 생겼어, 임마. 그 낚시 씨발 한두 번 다니나, 그거? 한두 번 다녔다. 뭐? 너 이 새끼야, 그러고 어디다 대고 반말이야. 너 몇 살이야? 와서 주민등록증을 까든지, 씨. <laughs> 아, 내가 욕하면 안 된대. 이 욕해야 이게 사실 실감 나올라. 그 욕이 막 강도가 세지는 거야. 뭐? 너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 너 일로 와봐. 거기를 어떻게 가, 이 야. 그러면, 아유, 그래, 저 새끼죠. 그러면 딴 쪽 좌대에서, 그거 좀 조용히 합시다. 낚싯대 전세 냈나, 님이. 님이? 이런 개, 넌 뭐야, 이 새끼야. 그러면 저쪽에서, 야, 이 새끼들아! 낚시 안 하려면 자빠져 자, 이 새끼들아! 넌 뭐야, 이 새끼야! 여기서 저기서 막 그냥 불특정 다수한테 막 욕을 해. 그리고 이제 막 한 2, 30분 욕하고 막 다 죽인다 그러는 거야. 아침에 보자. 그래놓고 이제 아침에 새벽 되면은 저수지에 물안개가 싹 올라오면서 여명이 밝아오면 쫙 좌대가 싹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다 좌대 앞에 낚시꾼들이 자기 찌만 딱 보고 있지 절대 다른 좌대를 안 봐. 어저께 서로 죽이겠다고 그렇게 떠들던 놈들이 딱 하고 있다가 제일 가까운 좌대에다 대고 머리 살짝 들면서 고기 좀 나왔어요? 아, 별로 안 나오는데요? 아, 글쎄 말이에요. 저도 안 나오네요. 어제 그렇게 둘이서 욕하고 싸우던 놈들이 아유, 잘 안 나오지. 근데 어저께 누가 이렇게 욕을 하고 떠들었어요? 아, 글쎄 모르겠네요. 저놈들 참, 그 낚시 처음 왔나? 아, 많이 잡으세요? 예, 알겠습니다. 지네들끼리 싸워놓고 얼마나 재밌는지 그게 우리나라의 낚시꾼들의 묘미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